<laughs> 미안합니다. 촬영 여기까지예요.
어? 어? 어?
이건 뭐야? 네, 저는 일본에서 온 마리코라고 합니다. 한국에 온 지 사 년 됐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티티입니다. 한국에 온 지 거의 칠 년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오,
네, 안녕하세요. 페루에서 온 안디라고 하고요.
네, 안녕하세요. 러시아에서 온 갈리나라고 합니다.
전통시장이면은 음, 음.
과자, 꽈배기, <gasps> 호떡.
왠지 쪽팔려.
치킨? 모르겠어요.
우리 지금 냉면 먹고 싶은 거 다 얘기해 봅시다.
냉면?
혹시 나올까?
신포국제시장.
신포국제시장.
국제시장.
되게 유명하고 되게 상징적인 음식들을 가져왔어요.
오.
그걸 한번 먹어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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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식초 같은 냄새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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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잠깐만, 눈을 감고. 아니요, 냄새 없어요.
어디죠?
오케이. <laughs>
이거
고추장이요?
초고추장. 그리고 밑에 우동이 아닐까? 우동인데요?
우동이요?
네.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비빔면이랑 뭔가 다- 면이 다르지 않을까요?
전혀 아닙니까? 아, 죄송합니다.
비빔.
<laughs> 마사지 가능해요. 뭔가 마사지 받으시.
아니. 음.
맵고 짠맛도 있고.
맵, 맵고 약간 셔요.
어때요?
새콤하고 식초도 신맛도 있고.
비빔면이랑 면이 달라요? 면도 다르죠?
면이 약간 딱딱해요?
쫄깃쫄깃?
어, 네.
아, 매워.
조금만.
이거 매워.
아, 난 매운 거 잘 먹어서.
치킨. <laughs>
자, 어디, 어디냐?
어, 뭐 타코야키 냄새 나는데? 어, 타코야키 냄새야 이거 그냥.
어, 닭갈비?
타코야키.
어!
오!
어, 치킨이다! <laughs>
어, 이거 뭐예요?
다 먹기 싫어요.
양념치킨?
이 요리는 솔직하게 그렇게 긴 설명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냥 맛있어 보여요.
치킨 다 알고 있으니까 진짜 맛있어 보여요.
어, 맛있어. 벌써 맛있어.
음, 땅콩 때문에 조금 고소한 맛 있고 살짝 매콤하고 너무 매워.
맛있다. 음.
진짜.
우리 맥주 어디냐?
어.
음.
음. 음. 소스가
<laughs> 미안합니다. 촬영 여기까지예요. <laughs> 뭔가 먹을 시간 더 많이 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너무 좋다.
근데 조금 맵죠? 살짝 매운 느낌이 있죠? 아니요? 나만 아니요?
없는데?
맵다. 음. 그 색깔을 보니까 짜 보인다고 생각했거든요. 하나도 짜지도 않고 계속 계속 먹게 되는 그런 중독성이 있는 맛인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럼 찾아봅시다, 손으로.
뭐가 있을까요?
아, 봐버렸다.
오!
아, 에?
안에 아무것도 없죠?
아, 없는 것 같은데? 할크? 할크처럼 <laughs> 먹는 거 아닐까요?
어, 이거 뭔가 잘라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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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어? 와! 에?
아무것도 없네?
아무것도 없는데요?
어! 음!
와, 신기하다.
어!
음! 어? 꿀이야! 꿀 맞죠?
어? 뭐지?
안에 뭔가 그렇게 크림 아니고 뭔가
안에 뭔가 있어요.
안에 단 게 있네, 뭔가. 무도 있어요.
되게 고소하고.
어. 이거 뭔가 아메리카노 한 잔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어, 맞다, 맞다.
음.
저는 아이스크림. 밀크, soft milk 아이스크림. 캐러멜.
오, 음.
빵 이름은 공갈빵.
뭔가요?
공갈빵?
공갈빵?
안에가 비어가지고 빵인데 그래서 공갈빵이라.
어.
근데 그래도 뭔가 안에 그렇게 했을 때 뭔가 많이 있는, 뭔가 있는 줄 알았어요.
어, 뭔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그래서 그렇게 해봤잖아요.
음.
음.
사실은 이렇게 처음에는 손대기가 어려워요. 아, 이거 뭐, 먹어봐야지 맛을 알잖아요.
음.
근데 이렇게 먹으려고 스스로 이렇게 살려고는 안 했던 음식이 엄청 맛있었다. 이런 걸 느꼈던 것 같아요.
우리 치킨이나 빵이 그런 거 많이 먹는데 이번에 먹었던 거 이 보통 먹는 거랑 맛이 완전 달라서 좀 한번 가서 먹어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